기본적으로 이제 콘크리트 인조 대리석으로 마감을 했고, 이제 문짝 같은 경우는 패드 루감 화이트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12mm로 이제 아주 얇은 대리석으로 이제 마감을 해준 거고, 근데 요즘 트렌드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문선 없는 거 요즘 좋아하시잖아요. 서라운드가 없어졌죠. 그래서 아주 깔끔한 형태, 그리고 wood and white 전반적인 컨셉을 넣어줬습니다.
개인적으로 이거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네, 사세요.
너무 예뻐요. 이렇게 오픈장이 이렇게 딱 그 전체 화이트라기보다는 저렇게 포인트로 들어가는 게 지금 여기 타일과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렇죠. 요리 한번 해보세요.
네? 예, 인덕션이 없습니다 지금. <laughs>
<laughs> 아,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 식기세척기 자리, 인덕션 자리, 그리고 이제 이게 아일랜드와 오븐이 들어갈 공간이에요. 그리고 아일랜드 위에는 우리가 아주 좋아하는 무선 충전되는, 아, 안 되나 보네요.
편집해주세요. <laughs>
<laughs> 매립형 콘센트를 하나 달아놨고요. 머리 조심하세요. 일단은 항상 이 등이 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여기는 식탁 자리이기 때문에 지나다닐 일이 없습니다. 사실 여기가 이제 주방 발코니죠. 주방 발코니인데 여기도 확장을 한 거예요. 여기가 바로 세탁기 자리입니다. 원래는 이쪽이 세탁기 자리였고, 여기가 이제 다 문이 달려 있었던 이제 아예 그냥 추운 공간, 곰팡이도 많이 피어 있었던 공간이긴 한데, 재단열을 통해서 샤시 이중창 교체하면서 이제 따뜻하게 이제 효과를 냈으면서 세탁기를 놓을 수 있게끔 단을 올려줬고, 그다음에 수도를 일로 쪽으로 끌고 온 거예요. 수도랑 하수를. 그래서 이제 여기에 세탁기 공간이 된 거고, 여기에 이제 세탁기 건조기를 나란히 놓을 겁니다. 11자로. 또는 이제 2단으로 올리게 되면 여기에 또는 김치냉장고 같은 걸 이제 수납할 수 있겠죠.
너무 괜찮은데요?
그래서 공간 활용을 제대로 했는데, 여기도 하나 아쉬운 점이 포켓 도어를 달아서 이제 소음으로, 세탁기 소음으로부터 차단을 하고자 했었는데, 요것 또한 우리가 예산으로 인해서 좀 빠졌습니다.
아, 일반 현장이 예산으로 좀 굉장히 좀 많이.
네, 좀 죄송스럽게도 좀 오바를 많이 해서 이제 너무 예쁘게 하려고 이제 고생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여기는 이제 냉장고장과 보일러실입니다.
냉장고장 같은데? 짜잔. 여기 뒤로 뚫려 있네요.
<laughs> 깜짝 놀랐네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정말 깜짝 놀랐네요. 열었는데 무섭게. 여기가 이제 창고 겸용해서 이제 그 저기 보일러실로 이제 사용될 곳인데, 아무래도 계량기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검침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픈돼 있게끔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냥 간략하게 문을 달아서 이제 검침할 수 있게끔 이제 최소한의 이제 수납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 그래도 좀 지저분한 건 싫으니까 이렇게 가려주면, 일체형으로 가려주면 안쪽에다 뭘 수납할 수 있으면 훨씬 더 좋을 거예요.
이게 완전히 오픈된 것보다는 확실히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이게 마치 누가 모르면 이게 수납장인 줄 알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하나의 아이디어이지 않았나.
네, 그리고 이 보여지는 이 벽도 뚫려 있었습니다.
매직.
매직.
그래서 여기도 이제 똑같이 이제 벽돌을 쌓아서 이제 벽을 세워서 올려주고 단열을 넣어주면서 공간 분리를 해준 거죠. 그러니까 이제 원래는 발코니가 이 주방 발코니와 이 거실 발코니가 연결이 되어 있는 하나의 공간이었습니다.
연결이 되어 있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막아주면서 공간 분리가 된 거죠. 가시죠.
가시죠.
사실 여기는 이제 우리 메인 거실이죠. 네, 이 벽에는 아트월 같은 이제 좀 지저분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어떤 판넬 형식이 붙어 있었고, 바로 이 벽에서부터 그 끝에까지 샤시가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죠.
굉장히 공간이 커진 현장이네요.
이거 하나 이제 확장됨으로 인해서도 엄청 커진 거죠. 그러니까 이 집은 이제 확장이나 이제 철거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았죠. 그러면서 아까 이제 보여줬던 방금 그 냉장고장 그 뒤편에 비치되어 있는 공간.
아! 와우! 여러분, 보세요.
자, 여기서 이제 깨알 아이템 중에 하나.
저 알 것 같아요.
아, 맞춰보세요.
깨알 아이템. 바로 이 공간에 우리 요즘 많이 쓰시는 청소기, 스탠드형 청소기가 들어가는 공간 아닌가요?
네. 어허. 그러죠. 다땡순.
다 땡스. 아, <laughs> 다 땡스.
네. 다땡순. 다땡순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할 수 있도록 콘센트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셨나요?
그렇죠. 네. 아주 세심한 배려죠.
이거 아주 세심한 디테일이에요.
그래서 다땡순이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그 자리를 딱 비춰주고, 왜냐면 이제 청소기라든가 뭐 이런 것들 요즘 좀 디자인스럽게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좀 지저분하다 느끼시는 분들이 있고 선이 노출되는 게 싫어하시니까 이제 이렇게 매립을 좀 해놓을 수 있게끔 만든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쭉 나중에 이제 꺼내서 안 쓸 때는 집어넣고
공간 깊이도 깊어가지고 수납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깊죠. 그리고 요 뒤에가 바로 냉장고장입니다.
그 아까 뚫려 있다는 그 공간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뚫려있던 공간을 아무래도 이제 이 벽체가 이건 내력벽, 기둥벽이에요. 근데 이건 철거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를 놔두고 감싸다 보니까, 그렇죠.
여기를 나누고 공간을 분리시킨 거예요.
공간을 분리시키면서 활용도를 좀 더 극대화시킨 거죠. 앞뒤로 장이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뭐 샤시는 이거 한번 찾아보세요. 이상한 거. 샤시.
아, 이건데 처음 올 때부터 딱 보여줬어요. 여기 무슨 유리 난간 같은 게 있긴 했거든요.
너
근데 이게 뭐 일부러 설치를 한 건가요?
땡!
뭔가요?
틀렸습니다. 그게 아니고요. 사실 이 샤시는 기존에 있던 샤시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샤시들이 교체, 이중창으로 다 교체가 돼야 돼요.
아,
확장이 되면 무조건 이중창이 돼야 되는데 덧방을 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는 기존 샤시가 이제 단열이 부실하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를 덧방으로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 난간,
유리 난간?
유리 난간. 그 다른 집들은 보면은 이제 다 외부 저쪽 뒤쪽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다 일반적으로 돼 있지만 이 앞에는 다 통일되어 있어요, 모든 집이. 그래서 이제 유리난간이 아닌 집이 없거든요. 근데 유리난간을 띄워버리면 일이 커지고 또 이제 비용적으로도 좀 너무 이제 골치가 아프니까 그러면 이제 이거는 살리고 갑시다.
그죠. 비용 절감을 해야 되니까요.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이 샤시는 wrapping한 거예요.
아, 또 심지어 wrapping이에요?
네, wrapping을 하고 그리고 나서 샤시가 들어간 거죠.
같네.
그래서 얘는 원래 고동색이에요.
아, 심지어 고동색.
네, 그래서 이제 색깔이 아주 우중충한 거였죠. 근데 이제 화이트로 바꾸고 또 화이트가 들어가니까 마치 처음부터 같이 만들어진 것 같은 느낌을 주죠.
그니까요.
근데 기존 샤시도 단열이 원체 잘 돼 있는 샤시예요.
새로 한 줄 알았어.
그래서 이런 샤시는 굳이 사용을 해주면 좋죠.
철거를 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감쪽같이 이제 샤시가 완성이 된 거죠.
깜짝 같네.
그리고 이제 이 조명은 전체 메인등. 그래서 메인등이 하나 없는 아주 깔끔한 형태로 전체 메인등이 들어갔고, 이제 저기 식탁등만 이제 포인트로
포인트.
들어간 거죠. 그래서 이 거실 공간과 이 주방 공간은 굉장히 넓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또 하나 포인트!
어떤 포인트가 있죠? 인터넷선. 왜, 뭐가 있나요?
사실은 여기가 에어컨을 놓는 자리였습니다. 에어컨. 스탠드 에어컨의 위치가 여기였어요. 왜냐면 벽이 여기 이렇게 서 있으니까. 여기서 항상 스탠드 에어컨을 놨는데 실외기실 봤죠?
봤죠?
네, 실내기실과의 기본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곳이라 이거는 뭐 배관을 뺀다거나 어떤 작업을 할 수가 없는 상태였던 거죠.
그죠, 그죠.
그래서 기존에 있는 거를 뜯어서 용접을 하고 이어서 확장된 공간 바닥을 타고 가서 저기 끝으로 들어간 거죠.
와우.
그래서 이제 기본에 있는 그 에어컨을 연장해서 쓸 수 있게끔 설비를 한 케이스. 확장이기 때문에 가능한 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트월이 두 개죠.
그러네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도 있고, 이렇게도 있고.
그래서 사실 소파를 이렇게 놔도 되고 이렇게 놔도 되는 거죠.
이렇게도
그래서 이제 어디를 해도 공간 활용할 수 있는 거. 제일 좋은 거는 이렇게 니은자, 기역자 소파 놓는 게 가장 효과적일 수도 있죠.
아, 그죠. 여기서도 보이고 저렇게도 앉아.
나라면 여긴 스크린, 여긴 TV.
아니요. 어! 소름 돋았어.
왜?
너무 괜찮아서.
여기 한쪽은 스크린, 한쪽은 TV.
너무 괜찮다.
그래서 이제 영화 보고 싶다. 그러면 이제 영화 시스템과 이제 스피커를 놔두고 영화를 보는 느낌?
저는 개인적으로 스크린이 여기 들어갔으면 좋겠네요.
아, 그거는 뭐 방향은 뭐
광활하잖아요. 영화관 같아.
그러면 가시죠.
또 뭐가 있나요?